다 필요 없어. 이것만 해주면 된다.
그지 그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
언니 딱 알아주네.
소원을 말해봐.
완전히 여기서 딱 한 거야. 포인트가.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널 사랑해 언제나 믿어.
갈게요.
오케이, 네. 자, 됐다. 이제 한 문제 성공. 문제죠, 다섯 문제.
<laughs> 아, 빨리빨리 좀.
엥?
응?
에?
어?
어?
응?
왜?
언니.
어? 어? 어?
언니가 알아. 옛날 건가 봐. 옛날 건가 봐. 옛날 건가 봐. 오케이, 오케이.
왜 뭔데?
그만하세요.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그만하세요.
박남정 키. 아니, 아, 박남정 알아.
오, 맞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니, 제목이 뭐냐고!
왜 날 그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을 보이지 않는 걸까? 왜 내 모습을 보이지 않는 걸까? 우리 사랑하니까.
됐어. 실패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몰라, 몰라.
뭐죠?
왜 날 그리
아,
널
널.
나나나나.
그리면.
아, 어려워. 근데 어려웠어.
아니, 기억춤은 알지.
어려웠어. 아, 그치. 우리 때는 이러고 이제 클럽에서 이렇게 해줬거든.
근데
아니, 근데 제목 아니면 가수 둘 중에 하나를 가면 안 돼요? 어쨌거나 이제 저희가 그분들을
이건 내 시대, 내 시대. 오케이. 사랑해요.
인생 살면서 최대 고비예요, 지금. 나 저 쿵쿵거릴 때마다 살면서 최대 고비예요, 지금. 나 저 쿵쿵거릴 때마다 무서워.
<laughs> 봐봐, 언니. 봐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아니, 봐봐. 이렇게.
뭐야, 뭐.
내가 봤을 땐 숙행 언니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쿵쿵거리는 게 싸이인가? 싸이 노래 아니야? 뭔데, 뭔데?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왜?
언니, 조금 이거를 풀어봐봐. 풀어서 봐봐. 풀어서. 아닌데?
아니.
언니, 이거를 함축적이야.
찰칵, 찰칵.
이거 아니야, 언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언니 아니야. 지금 굉장히 오해하고 있거든? 모르겠어?
이거 뭐야?
샤이니.
아, 아니.
야, 샤이니가 언제 이런 걸 했어?
샤이니, 셜록.
야, 나는 파파라치인 줄 알았어.
그치?
파파라치. 파파라치,
아니, 그러니까. 아니, 언니 그거를
아니, 난 이렇게 해서 처음에 제시 주민인가 했어.
야, 내 샤이니가 언제 이렇게 뛰었어?
이렇게 뛰어와야지,
이렇게 와가지고
아.
샤이니.
사진 속 네가 이래요.
아.
큰일 났다. 이건 못 맞춘다. 아유.
뭔데, 뭔데?
아니야, 주연아, 자신감 있게 언니한테 던져줘봐.
아.
포인트만 살려 던져줘봐.
괜찮아, 주연아. 언니가 다 망칠 수 있어.
어린애들 노래인가 봐. 그럼 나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옛날 노래인 것 같아요. 주연이가 지금.
주연이가 아는 노래인가?
아, 제작진이 알아, 맨날. 우리가 설명을 못 하고 있는 건 아니야, 지금. 아, 이런 게 나오니까.
어머? 어머머, 어머머머,
변질되고 있.
아, 이거?
어머머머머머.
이거? 이거? <laughs> 이거 하고? 오케이, 오케이.
왜 갑자기 뇌를 꺼내, 언니는?
응. 이거를? 이게 뭐지?
그러니까 언니.
랄랄라랄랄라. 스머프.
몰라요.
당당하게 걷기.
스테이시 테디베어.
어?
아.
뭐야? 내가 이런 거 하나 내줘볼게요. 이거 누굴 것 같아요?
태극기 날리며.
맞춰봐요. 태진아 아저씨, 노란색.
어렵다니까요. 아시고 저희를 보면은 바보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진짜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못하면서 한번 들어와봐요.
여기 한 명 들어와 봐요.
바보 돼요, 여기.
응.
딱 바보 되기 딱 좋아요, 지금.
가볼게요.
아, 가만히 있어.
알아요? <laughs>
아, 아.
어머! 어머!
어? 아!
<laughs>
이제 내 사랑을 배워줘.
그래서?
그래서요.
넌 내게만 핑클 핑클 핑클. 나나나 느낌 내 너를
아니야, 슬지 아니야. 안 돼, 해지 마, 해지 마. 언니, 언니.
언제 약속해줘.
내 아니야, 내 아니야.
자, 정답은 핑클의 아는데. 핑클의 난 널 사랑해?
뭐예요? 약속해줘요?
영원한 사랑.
아, 나 아는데. 영원한 사랑. 안 주는 거야?
아! 이거 유명했지.
뭐지?
언니 이거 못 맞추면 큰일 난다. 이거 진짜 큰일 나는 걸 못 맞추면은.
그러지 마.
어?
막내야, 무섭다.
정말 부담스럽네요.
아!
<laughs> 언니 큰일 나요.
I like TT.
그래서 아니 그래서
Just like TT. 얘네 이름 뭐더라? 잠깐만. <laughs> 자 있어봐, 잠깐. TT. TT. 어떡해, 내가 콘서트 때도 불렀는데.
I like TT, just like TT. Tell me that you be my baby.
잠시만. 트와이스 TT.
애쓰셨어요, 언니.
언니 잘했어요. I like TT, just like TT. 이건 너무해, 너무해. 생선을 구워야 되나?
감사합니다. 소중한 고기.
소중. 양 너무 많네요.
고등어 실하네.
아까 슬지가 그렇게 열심히 낚시질했는데 지금 요거 한 마리 들렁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구울까? 아니면 김치 넣고 자반 조림. 근데 무가 있어야 돼.
그치.
아니면 밑에 그냥 감자 깔고 얘 얹고 위에 김치 하나 얹고 파 썰어 놓고 가진 양념해서 그냥 먹던가. 조림. 생선 조림.
생선.
문제는 미림 있어야 돼, 미림.
미리.
아, 네.
그리고 봐봐, 이게 여기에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고.
여기 바지도 가려야 되네.
이거는 빼봐. 고기밖에 못 굽는데 고기도 몇 점 못 구울 거고.
봐보셔. 자, 내가 이거를 들어줄 테니까 얘를 앞으로 빼봐봐. 아, 자.
아, 이거를 수압 조절을.
이거는 거리는 없는 거예요? 이거 만약에 혼자 캠핑 가면 쓸 수가 없는 시스템인데요? 응? 이게 여기에서 된다고요? <laughs> 진짜 이게 된다고?
됐어, 됐어.
오케이. 자, 갑니다. 아, 다 보독보독 소리 나게 잘 씻는다요. 네.
예,
아, 됐어요? 네. 근데 진짜 고생해서 만든 만큼 진짜 맛은 끝내줄 것 같아.
난 맥주가 너무 마시고 싶어.
아, 진짜. 마실 거 뭐 맥주 이런 거 없어요? 게임. AB요?
게임, 게임.
아, 게임이요? 아, <laughs> 자꾸 헛걸. 게임이 다른 글자로. 감자를 그러면은 마무리를 좀 하고.
감자 칼이 없어?
감자 칼이 없어. 분노에 분노의 감자 껍질 까기. 우리 장피디님이라 생각하고 우리 작가님들 <laughs> 너무 재밌어요. <laughs> 감자 칼도 안 주다니. 아, 감자 언니한테 빨리 얘기해서 언니 감자를 꼭 먹어야 될까요? 얘기를 하면.
내가 그래서 또 은근슬쩍 언니 그 된장찌개 안 하시면 감자는 필요 없죠?
필요
필요 없다고 했었는데 감자 계란국이.
아, 감자, 아 맞다, 감자 계란국. 언니, 감자 계란국.
이거 물, 아, 진짜.
언니 이거 혼자서 못 써요. 언니 잠깐만요. <laughs> 일단은 한 명이 쇼핑 가듯이 이렇게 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앞에 거를 빼시고, 네네, 그런 식으로.
응.
네.
아, 됐어요. 이게 원래 우리 캠퍼들은 대충 이렇게 하고.
네. 아니 감자칼은 다이소 가면 1,000원이면 살 수 있지 않아요? 그죠?
아, 이게 인간적으로 손대중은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지. 이게 물. 진밥 좋아해? 쌤 꼬들밥 좋아해?
저는 진짜 진밥 좋아, 퍼진 밥 좋아요. 오, 라면도 퍼진 거.
야, 나도.
오, 면치기 안 될 정도로 불려가지고.
누룽지 좋아하고, 누룽지. 그럼 약간 걸쭉하게 할게요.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찐이네요. 우리 좀 주작하고 그런 거 어때요? 막 이제 못했는데 막 잘한 거 막 이런 식으로 어때요? 편집을? 주작을 하자 이거지.
네.
3개 맞췄는데 막 5개 맞춘 것처럼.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어?
고기는 아까우니까 꺼먹자.
아, 네.
여기다가 김치 좀 썰어놓고.
네. 네.
우리 미림 없죠?
없어요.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도 못 구워. 이게 너무 조그매가지고 이런 거 할 줄 모르지.
그러니까.
머리를 대가리를 잘라버려야 돼. 지금 왜냐면 내가 그래서 미리 구워놓자.
자른 것만 먹어봤어.
여기다 하나 굽고 그 다음에 삼겹살 굽고 밥 되는 동안 내가 해줄게.
응.
이런 게 냄새 나니까 하고 김치 꺼내서 접시에다가 이제 담아봐봐.
다음 뭐 할 거 있어요? 네.
먹을 만치.
네. 이거 김치찌개용이에요? 뭐예요? 그냥 반찬용이에요?
썰어놔. 왜냐면 아, 그냥 통으로 할래? 삼겹살에?
어떻게 할까? 자르게 그냥 그럼 그냥 자를게요.
됐어, 됐어.
일단 다 쓰게.
감자 깎아가지고 썰 줄 알지?
네. 네모나게 썰어요, 언니?
세모나게 썰어줄래?
세모나게?
눈 네모나게 떠. 언니, 저 맘에 안 들죠?